지역에서 활발히 활동 중인 정혜영 작가가 자신의 일곱 번째 개인전, 기억의 성전을 천안 삼거리 갤러리에서 열었는데요. 조인옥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다양한 소재의 기원의 의미를 더해 화려한 색감으로 표현하는 일명 그림 부적을 고유의 테마로 해 작품 활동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정혜영 작가는 특히 기억에 집중하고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에 대한 애도의 마음을 표현하는 동시에 현재를 즐기고 지금을 기록하고자 하는 마음을 이번 작품에 반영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작가는 무형의 기억이 가지는 의미와 상징성이 회화적으로 변형되는 양상을 고찰해 현대 미술에 적용하고 그 느낌을 대중과 공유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림과 인디언 추장의 어떤 깃털을 모티브로 해서 제가 담고 싶었던 어떤 욕망들이나 기원들이나 생각들이나 상상했던 모든 것들을 저의 작품에서 자유롭게 표출해서 표현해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작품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자연과 생명을 모티브로 한 그림 부적 동양화로 주목받고 있는 정혜영 작가의 개인전 기억의 성전을 이달 일 일부터 오 일까지 천안 삼거리 갤러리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
꿀맛 나는 하늘. 아삭한 하늘. 상큼하고 시원한 하늘. 어때요? 천안이 그려낸 하늘. 하늘 그린으로 작은 행복을 함께 나눠요. 하늘 그린.